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삼천사백칠십이 점 일사 포인트 영 점 사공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던 코스피는 미국 증시가 상당히 고평가됐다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예, 발언에 의해서 뉴욕 증시가 흔들린 가운데 우리 증시도 외국인의 순매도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 이천사백육십오억 기-, 순매도, 반면 기관은 이천백이십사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육십 점 구사 포인트 일 점 이오 퍼센트, 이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차익 실현 매물에 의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오백사십사억, 기관은 천육백구십칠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원달러환율은 천삼백구십칠 점 오공 원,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외국인이 국내 주식 매도 등에 약 한 달 만에 최고치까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약했으나 오후에 반도체 종목들이 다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호실적 발표 소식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였습니다. 삼성전자, 유니셈, 티에스이, 원익홀딩스, 하나마이크론, 오로스테크놀로지, 와이씨캠 등 일부 반도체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 이십삼일 뉴욕 증시 장 마감 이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사 분기 유월에서 팔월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 마이크론은 이번 분기 매출이 백십삼억 이천만 달러, 약 십오조 칠천구백이십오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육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기간 조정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는 삼 점 영삼 달러로 예상치 이 점 팔사 달러로 웃돌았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일 분기, 이천이십오 년에서 구월 십일월이 이제 일 분기인데요. 이에도, 어, 시장 기대를 웃도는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적 개선의 주역은 디램으로 디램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칠십 퍼센트 급증해 전체 매출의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도 이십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리면서 실적 성장을 견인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풍향계로 불리는 마이크론이 에이아이 수요 확대를 힘입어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반도체 슈퍼사이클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체코 대통령과 원전 등의 논의를 하고 또한 아마존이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기술력 점검 소식에 원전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에너토크, 성광밴드, 한택, 우리기술, 한신기계, 일진파워, 지투파워, 한미글로벌 등 원자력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뉴욕 유엔 본부에서 체코 대통령과 첫 정상회담을 갖고 두코바니 원전 사업을 비롯한 양국의 협력 확대를 논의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체코 대통령은 지난 유월 한국 수력 원자력이 체코 두코바니 신규 원전 건설 최종 계약을 수주한 것을 상기하며 이는 체코 측이 한국 기업의 우수한 능력을 높이 평가한 것에 기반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이재명 대통령은 그간 체코 측이 한국 기업의 투자 활동을 적극 지원해줬다고 평가하면서 양국 간 협력이 원전을 넘어 반도체, 전기차, 방위산업 등으로 확대돼 호혜적으로 발전되기를 기대한다고 화답을 했습니다. 특히 양 정상은 웨스팅하우스 관련 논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으며 이는 국내에서 발생한 논란이 두코바니 원전 사업 자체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는 신호를 보낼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 따르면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 에너지 전략 담당자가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 제조시설을 찾아 엑스에너지 소형 모듈 원자력 에스엠알 시제품을 직접 확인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에스엠알 협력 파트너로서 기술력과 제조 역량 입증, 아마존과의 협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원전 프로젝트 참여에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지난 오, 난, 지난달 워싱턴 디씨에서 체결된 두산 에너빌리티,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 웹서비스, 엑스에너지, 한국수력원자력 간 전략적 협력의 엠오유, 어, 전략적 협력 엠오유의 연장선으로 해석되면서 레너드 책임자는 첨단 원자력 에너지 전반에 걸친 두산 에너빌리티의 역량을 직접 확인할 수 있어서 인상 깊었다며 두산 에너빌리티가 엑스이 백 에스엠알을 어떻게 대규모로 확산시킬 계획인지도 직접 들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나토의 무기 지속 공급 시사와 또 러시아 항공기가 나토 영공 진입 시에는 격추 발언 소식이 나오면서 방산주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쎄트렉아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엠엔씨솔루션, 한화시스템, 현대로템 등 방산주들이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뉴욕 열린 유엔 총회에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회담을 진행했습니다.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은 회담 후에 자신의 트루스 소셜 계정을 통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군사적 경제적 상황을 충분히 알게 된다면 그것이 전쟁이 러시아에 초래한 경제적 타격을 목격했다면 나는 우크라이나가 유럽연합의 지원에 힘입어 러시아와 싸우고 이어 이겨서 원래의 형태로 자국 영토를 되찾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푸틴과 러시아는 심각한 경제 이익에 처해 있고 지금이야말로 우크라이나가 행동에 나설 때라며 우리는 나토가 무기를 가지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나토에 계속 무기를 공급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젤렌스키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정황을, 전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고 그의 결정력이 전쟁 종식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젤렌스키 대통령과 회담 자리에서 나토 국가들이 러시아 항공기가 자국 영공에 침입 시 격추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라는 취재진의 질문에 그렇다라고 답했습니다. 다만 미국이 러시아 항공기를 격추하는 나토 회원국을 지원할 의향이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최근 러시아 드론과 전투기가 폴란드와 에스토니아 등 나토 회원국 영공을 침범한 바 있고 나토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북대서양 이사회는 이십삼 일 성명을 통해 에스토니아 침범 사례는 갈수록 무책임해지는 러시아의 행동의 연장선이라면서 러시아를 규탄했고 나토와 동맹들은 우리 스스로를 방어하고 모든 위협을 억제하기 위해 국제법에 따라 모든 필요한 군사적 및 비군사적 수단을 동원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의 아이온큐가 양자 인터넷 이정표를 달성 발표 소식과 과기정통부가 미국 아이비엠과 양자 컴퓨팅 관련 엠오유 체결 소식에 양자암호 양자 컴퓨팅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라닉스가 상한가, 와인플러스, 아이씨티케이, 한국첨단소재, 아이티센, 피엔에스, 케이씨에스, 사토시홀딩스 등 양자암호 양자 컴퓨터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양자 컴퓨팅 기업 아이온큐가 이십삼 일 현지 시간으로 양자 인터넷 이정표를 달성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이온큐는 보도자료를 통해 공군연구소의 연구 지원을 받아 바륨 이온과 인터페이스라, 인터페이스하는 데 사용되는 가시파장을 프로토타입 시스템에서 통신파장으로 변환하는 것을 성공적으로 시현, 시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현재 기존 광섬유 인프라를 사용, 광거리에서 양자 컴퓨터를 상호 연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간밤 뉴욕 증시는 아이온큐는 사 점 사오 퍼센트, 리게팅 십 점 팔구 퍼센트, 디웨이브 컴퓨팅 칠 점 이일 퍼센트, 퀀텀 컴퓨팅 오 점 구일 퍼센트 등 미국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백영훈 장관이 이십이, 이십삼 일 미국 뉴욕을 방문해서 한미 산학영, 한미, 한미 산학영 양자기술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백영훈 장관은 이십삼 일 뉴욕 아이비엠 왓슨 연구소를 방문해 아이비엠과 양자과학기술 산업 육성을 엠오유 위한 협력 엠오유를 맺었고, 양측은 이를 통해 양자 인프라 구축, 서비스 제공, 연구개발 및 산업 활용, 전문 인력 양성 및 역량 강화 등에 협력하고 양자 컴퓨터 인프라 구축과 알앤디를 설립하기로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에너지부 국립연구소를 또 방문해서 협력을 논의 중인 대형 기초인프라, 전자이온 충돌기 관련 시설을 둘러보고 에이아이와 양자 등 첨단 기술 분야 협력 확장을 논의하고 있다고 지금, 아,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오스테드 해상풍력 공사가 재개 허용 소식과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가 울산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해상풍력에 관심을 보이면서 풍력 에너지 일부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덴마크 에너지기업 오스테드가 미국 로드아일랜드 연안에서 추진 중인 대규모 해상풍력 프로젝트 레볼루션 윈드 공사를 재개하겠다습니다. 워싱턴 디씨 연방지방법원 로이스 램버스 판사는 레볼루션 윈드가 예정대로 공사를 이어가지 못할 경우 회복 불가능한 피해를 보게 될 것이라며 트럼프 행정부의 공사 중단 명령에 대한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공사 재개를 허가하는 가처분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스테드는 판결 직후 성명을 통해 가능한 한 신속히 건설을 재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간밤 유럽 증시에서 오스테드는 삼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한편 언론에 따르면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가 울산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립을 검토하고 있는 가운데 특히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올해까지 데이터 센터 운영에 백 퍼센트 신재생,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을, 사용을 선언하고 있고 이에 따라 이천삼십 년부터 단계적으로 생산될 육 점 이 기가와트 규모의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전력은 엠에스의 기업 경영 의도에 부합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리튬 아메리카 지분을 요구하면서 어, 포스코 엠텍, 강원에너지, 미래나노텍, 강무드 리튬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이십삼 일 레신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가 제너럴 모터스와 세커패스 리튬 프로젝트의 조건을 재협상하면서 해당 프로젝트의 사업 주체인 리튬 아메리카의 지분 최대 십 퍼센트를 요구하는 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세커패스 광산이 이천이십팔 년 가동을 목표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이고 완공 시 서반구 최대 리튬 공급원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리튬 아메리카는 이달 초 첫 대출 인출을 준비했지만 중국의 과잉 생산 속 리튬 가격이 하락한 가운데 상환 능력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트럼프 행정부가 조건 재협상에 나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리튬 아메리카는 지난밤 뉴욕 증시 시간외 거래에서 칠십 퍼센트 넘게 폭등을 했습니다. 유비에스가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 전망치 하향 조정과 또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에 약화되면서 어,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올릭스, 디엑스브이엑스, 삼천당 제약, 제넥신, 디앤디파마텍, 펩트론, 인벤티지랩, 대웅제약, 블루엠텍 등 비만 치료제 테마를 비롯해 제약업체, 바이오시밀러 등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유비에스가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 전망치를 하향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유비에스는 제품 가격 하락 등에 따라 이천삼십 년 전 세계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지엘피 일 판매 전망치를 기존 천오백억 달러에서 천삼백억 달러로 이백억 달러, 한화 약 이십팔조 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특히 유비에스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삼십 년 사이 미국에서 비만 치료제 가격이 칠 퍼센트, 제이형 당뇨병 치료제는 사 점 칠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예상했고, 미국의 지역에서는 각각 사 퍼센트, 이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아울러 제롬 파월 연준의장 연설 속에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약화된 것도 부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이십삼 일 파월 의장은 미국, 어, 로드 아일랜드주 상공회의소에서 행한 연설을 통해 단기적으로 인플레이션 리스크는 상방적으로 기울어져 있고 고용 리스크는 하방적으로 기울어져 있다. 도전적인 상황이라며 우리가 금리를 너무 공격적으로 완화하면 인플레이션 억제를 미완으로 남겨놓게 되고 나중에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 목표치를 회복하기에 정책을 다시 금리 인상으로 전환해야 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최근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면 다, 다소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트럼프가 유엔 총회에서 북한의 에, 언급, 어, 생략 소식 등의 남북경협 철도 디엠제트 평화공원, 어, 테마가 하락을 했습니다. 좋은 사람들, 아난티, 일신석재, 인디에프, 제이에스디나 신원, 대아티아이, 푸른기술 등 남북경협 철도 디엠제트 평화 테마가 하락을 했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 이십삼 일 재집권 뒤 처음으로 나선 유엔 총회 연설에서 북한에 대한 언급을 생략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연설에서 세계 일 위의 테러 지원국이 가장 위험한 무기, 핵무기를 갖도록 허용할 수 없다며 이란 핵을 비판하면서도 북핵 위협은 따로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첫 집권 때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 년까지 총 네 차례 유엔 총회에서 연설하면서 화상으로 진행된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고 모두 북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밝힌 바 있지만 이번 연설에서는 단 한 차례도 북한을 언급하지 않으면서 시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대화 재개 가능성이 거론되는 상황을, 상황을 고려하면서 신중한 기조를 유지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비핵화 포기를 전제로 한 북미 대화 의향을 드러낸 가운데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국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추구하는 정책을 고수하고 있다면서 미 국무부 고위 당국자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가 여전히 미국의 정책이라면서 지금 당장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북한 지도자 김정은을 만날 계획이 없다고 밝힌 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삼 차 상법 개정안이 내년 초까지 연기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금융주 지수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부국증권, 키움증권, 신영증권, 대신증권, 미래에셋증권 등 증권 관련주, 아이엠금융지주, 비엔케이금융지주, 신한지주 등 은행 관련주, 하나손해보험, 상-, 삼성생명, 한화생명 등 손해생명보험 테마가 하락을 했습니다. 또한 대웅, 에스엔티홀딩스, 에이치에스효성, 에스케이, 두산 등 지주사 테마도 하락을 했습니다. 전일 일부 언론에 따르면 삼 차 상법 개정안, 이른바 자사주 소각 의무화 법안이 국회 의결이 내년 초로 미뤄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달 처리 가능성도 거론됐지만 여당 내부적으로도 이르면 십일월, 늦으면 내년 초까지 밀릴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여당 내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기 때문으로 자사주를 취득한 이후 소각까지 유예기간을 둘지 여부를 비롯해 법안의 실효성과 부작용에 대한 우려까지 다양한 고민이 제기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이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한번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